야공! 저는 경상북도 의성군의 한 소류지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곳 소류지에 회복기가 끝나고 어, 먹이활동을 시작했다는 정보 입수를 받고 이곳을 찾게 됐습니다. 최상류권 포인트를 어, 둘러봤는데요. 상류권에는 수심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밖에 나오지 않고, 그리고 제가 이게 대편성은 상류 바로 밑에 어, 자리를 잡게 됐는데, 한시 방향에 말풀 군락이 있습니다. 그곳은 이제 물골 언저리에서 떨어지는 어, 직벽 쪽에서도 조금 이제 모래턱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넘겨서 안쪽으로 이제 두 곳을 또 공략을 할 거고요. 그리고 직벽을 타고 오는 말풀 군락까지 올라오는 붕어를 공략하기 위해서 어, 정면은 좀 긴 데로 어, 대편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왼쪽은 물골 양사이드 언저리에 지금 세 대를 이렇게 놔놨는데요. 아무래도 이쪽보다는 사실상 저 직벽에서 올라오는 붕어들이 더 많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뭐 지금 해가 졌기 때문에 케미컬 라이트를 교체를 하고 바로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달이 좀 환했는데 구름에 싹 가려지니까 또 이 그때 또 입질을 또 해주네요. 야, 사 점 육 칸대 물골 언저리에 어, 찌를 세워놨는데 참붕어 미끼. 오, 고맙다. 오우샤. 야, 물이 엄청 뜨뜻하네요. 야, 기대가 되는데. 일 번, 일 번, 일 번.
오우, 이야, 야, 이거는 힘을 막 쓰던 마나. 첫수 붕어를 놔주는 동시에 일 번대에서 입질이 들어왔는데요. 우와, 우와, 오, 우와, 오, 와, 오, 우와, 말이 나왔습니다. 야, 이 장성급 되겠는데. 오.